마음에 들어요? 네. 예뻐요? 네. 선생님 사랑한다고 하트 해주세요. 사랑해요. 친구들이 웃는데. 웃지 마. <laughs> 시끄러. 조용해. 뭐라고?
저기.
아, 선생님이에요?
네.
남자 선생님?
네.
남자 선생님 좋아요?
네.
남자 선생님 사랑한다고 하트 한번 해주세요.
사랑해요.
<laughs> 자, 그거 나쁜 말이야. 나쁜 말, 나쁜 욕, 나쁜 언어를 뭐라고 하냐면 언어폭력이라고 그래. 뭐라고 한다고? 우리 친구들 그렇게 인사 안 한대. 그치? 어? 우리 친구들 그렇게 인사해요? 하잖아!
어? 사냥꾼이 어디 있어? 여기 있대? 여기 있대? 이게 사냥꾼이야? 아닌 것 같은데. 정말로 맞아?
친구들 큰 소리로 응원해줘. 호랑이 이겨라! 호랑이 이겨라!
조용히 해! 조용히 해! 이야! 우와! 정말 정말 고마워. 이제부터 나도 착한 아저씨가 될게. 그럼 다음에 또 만나.